이렇게 얘기할 필요 없어. 이건 오히려 이게 더 빨리 갈려. 갑자기?
네.
<laughs> 사용하다 보면 어떤 사람 삑삑삑 소리가 하는 사람도 있다.
네네.
그래서 이 핸들이 빠져.
아, 그 빠지는구나.
근데 이게 잘 몰라.
네.
그래서 여기다가 음식물이 닿는 부분이 아니니까 오일 그냥 가능한 거 아무거나 있으면 여기다가 한 방울만 발라서 여기다가 껴주면 돼. 이 안에 보면 이렇게 11자로 금속 핀이 있어.
네.
부러질 수 있어. 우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껴놓고 몇 날 며칠 이 자리에다가 계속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닿는 부분하고 이 안쪽에 닿지 않는 부분하고 이제 색깔 차이가 날 수가 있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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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얘도 지금 살짝 바뀌었잖아, 그지? 위치를 내려가지고 또 써주잖아? 그러면 다시 또 비슷한 색깔로 또 돌아와. 똑같아. 똑같이 그냥 안에 분해해가지고 솔로 해주고, 물청소 할 때도 안에 청소하고 난 다음에 바로 얘는 물기 묻어있는 부분은 제거해주고 닦아주고 그냥 말리면 돼. 그리고 이제 천연 왁스 같은 거 사가지고 그냥 발라서 말려주면 돼.
감사합니다.
갑자기?
네.
<laughs>